팔월도 막바지에 이르면서 무더위가 가시고 계절은 이제 가을로 접어들고 있습니다. 목포에서는 구월부터 시월까지 두 달 동안 주말마다 다채로운 축제가 이어집니다. 김윤 기자가 보도합니다.
원도심 거리를 무대로 난장을 펼치는 목포 세계 마당 페스티벌. 지난해 처음 시작해 큰 인기를 끌었던 목포 문화재 야행. 항구를 중심으로 목포의 맛과 멋을 뽐내는 목포 항구축제. 목포를 대표하는 축제들이 목포 가을 페스티벌이라는 통합 명칭으로 재포장돼 구월 첫 주부터 시월 마지막 주까지 주말마다 이어집니다. 축제 장소도 원도심과 근대 역사 문화의 거리, 삼학도, 북항, 평화광장 등 그야말로 목포 곳곳에서 열립니다.
가을에 집중적으로 개최함으로써 그 축제와 행사 간 상호 그 연계성을 강화해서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고자 이같이 추진하게 되었습니다.
목포시 서산동의 오래된 골목길입니다. 골목길 양옆으로 이렇게 그림과 시가 걸려 있는데요. 이곳에서도 이런 시화를 주제로 한 축제가 열리게 됩니다.
거기를 관광화 상품화할 수 있는 그런 또 저희가 그 테마를 가지고 이번에 그 문화일체라는 행사를.
특히 원도심 근대 역사 문화의 거리에서 다음 달 육 일부터 열리는 전남 혁신박람회는 빈집을 활용해 전시관을 꾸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이 밖에도 신안비치호텔 앞 건맥 파티와 복고풍의 왕년의 목포 축제, 전국 통기타 페스티벌 등 가을 목포는 주말마다 흥겨운 잔치마당으로 변신하게 됩니다. 엠비씨 뉴스 김윤입니다.